꿈나무를 찾아 가장 먼저 간 곳은 부산시 사직동에 있는 펜싱 훈련장. 펜싱은 두 경기자가 각자의 검을 가지고 찌르거나 베기 등의 동작을 통해 승패를 겨루는 스포츠입니다. 이곳에 있는 어린 펜싱 꿈나무 선수들은 어떻게 성장하고 있을까요? 훈련 시간이 다가오자 아이들이 하나둘씩 훈련장을 찾아옵니다. 개구쟁이 같은 모습이지만 유니폼을 갖춰 입으니 꽤 늠름해 보이는데요.
저희 아이들은 기본 체력부터 시작해서 이제 펜싱 전문 기본 동작, 그리고 레슨을 통해서 기술을 연마하고 게임을 통해서 아이들이 자기의 기량을 넓혀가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고된 훈련에 모두 지친 모습인데요. 그래도 어느 한 명 게을리하지 않습니다. 약 삼십 분 이상의 몸풀기 운동, 힘들지는 않을까요?
더 힘들잖아요.
힘들어도 대회 나가서 단체전 뛰면은 일 등을 최대한 끌어낼 거니까 그런 데에 비해서는 되게 기분이 좋아요. 그냥 펜싱하는구나 이렇게 알다가 제 현수막이 밖에 걸려 있으니까 애들이 저보고 계속 오오 이러더라고요.
네, 친구들도 좋아하나 보네요.
네.
힘들었던 몸풀기 운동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친구들은 펜싱을 어떤 계기로 시작하게 되었을까요?
학교에서 방과후 하다가 그냥 선생님이 잘한다고 해가지고 그냥 일반부 갔다가 선수반까지 오게 됐어요.
요즘은 펜싱 말고 뭐 할 때 제일 기분 좋아요?
없어요.
왜요?
아, 그냥 펜싱이 제일 재밌어요.
아, 이게 제일 재밌어요?
네. 찔릴 때 좀 아픈 것도 조금 쾌감이 있긴 한데 찔러서 점수를 내도 뭔가 재밌어요.
자, 이제 본격적인 펜싱 훈련 시작입니다.
마스크. 그 대신 열심히 뛰어야 돼.
훈련에 열심히 임하는 한 아이가 보이는데요. 아이언맨 마스크가 멋져 보입니다.
옛날 이천십육 년 리우올림픽 그 박상영 선수가 금메달 탄 거 보고 펜싱에 반해서 배우게 됐어요.
그 등에 혹시 사인 있던데 사인은 직접 받으신 건가요?
아, 네. 아, 네. 그때 서울대 가서 받은 거예요. 여기 대회 거점대회에서 이번 일 등 한번 해보겠어요.
근데 이 위나 했네요?
네?
이 위 했네요?
아, 네. 그때 이, 아깝게 이 위 했어요. 차이 얼마 안 나게 져가지고 아쉽고 살짝 다음에는 더 열심히 해서 일 등 하고 싶어요. 끝나고요. <laughs> 집에 가서 음, 맛있는 거 먹어야죠.
어린아이들에게 힘든 훈련을 시키는 코치님의 마음도 편하지만은 않을 텐데요.
음, 기특하기도 하고요. 좀 짠하기도 하고 그렇습니다. 어린 나이에 훈련을 또 많이 해야 되기 때문에 좀 힘들게 시킬 때도 있으면 그럴 땐 좀 가슴이 많이 아픈 편입니다. <laughs>
한 아이가 훈련 중 손을 다쳤는데요.
어, 그 손가락을 칼에 맞아가지고.
아, 음, 많이 아팠겠네요.
하지만 고통을 이겨내며 다시 씩씩하게 훈련을 시작하는 친구입니다. 드디어 모든 훈련이 끝났습니다.
훈련이 이번에 힘들어 재밌었던 것 같아요.
어, 오늘 훈련 이제 더 열심히 해서 다음에는 대회 때 더 금메달 노려볼 수 있었던 것 같아요.
<laughs> 야, 금메달 많이 땄어.
도복 바지가 너무 불편했어요. 저도요.
아이들도 열심히 해주고 저도 최선을 다해서 지도해서 아이들이 앞으로 펜싱을 정말 사랑하고 펜싱을 통해서 음, 아이들이 원하는 꿈, 국가대표도 될 수 있고 그런 단계를 밟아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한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축구나 뭐 야구나 이거 대중적이지만 펜싱은 아직 그 정도로 대중적이지 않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접하지 못하고 있거든요. 근데 요즘에는 저희처럼 클럽이 많이 생겼기 때문에 장비라든지 장소가 많이 공개되어 있기 때문에 누구나 쉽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아이들에게 자신의 꿈에 대해 물어봤습니다.
친구, 친구들 꿈이 뭐예요?
국가대표가 되는 것입니다.
이번에 방문한 곳은 실내 수영장입니다. 이곳에서는 다이빙 꿈나무들을 만날 수 있었는데요. 다이빙은 일정한 높이에서 물속으로 뛰어드는 과정에서의 다이빙 기술과 우아함, 그리고 입수 자세로 순위를 정하는 경기입니다.
지금 무슨 운동하는 거예요?
아이들은 어떤 계기로 다이빙을 시작하게 됐을까요?
저는 수영을 칠 년 동안 하다가 와가지고 아직 일 년밖에 안 되는데 수영하다가 그 체질이 안 맞아가지고 다이빙 했어요.
여기는 지상훈련장인데요. 다이빙을 할 때 회전을 잘하기 위해 복근을 단련하는 곳입니다.
다이빙 시작한 지 얼마나 됐어요?
아, 이 년 됐습니다. 물을 좋아해서 원래는 놀려고 왔는데 이렇게 성장하게 되었습니다. 순위권 안에 들었으면 좋겠는데 순위권 안에 못 들어서 좀 아쉬워요.
지상훈련이 끝난 아이들은 이제 본격적인 입수 준비를 합니다.
아, 조용히 해, 좀.
건물 삼 층 높이가량인 오 미터, 이 높이에서 뛰어내리는 것이 무섭지는 않을까요?
음, 처음에 재밌었어요.
지금은 어때요?
근데 조금 무서운데 하고 나면 재밌어요. 제일 어려운 동작을 해서 어, 엄청 잘 들어갔을 때가 제일 기분 좋았어요.
아이가 하나하나 이렇게 자세를 만들어 오거나 그 자세에 어떤 잘하게 되면은 되게 기, 기뻐하는 모습을 볼 때 되게 대견하고 되게 기분이 좋거든요. 근데 아이 스스로 이렇게 좌절하는 모습을 볼 때 본인은 되게 이 운동을 계속 잘하고 싶고 열심히 하고 싶은데 이제 운동량이 올라가면서 이렇게 단계 단계 어려운 부분이 더 많아질수록 어려울 걸 이제 할 거다라는 생각 때문에 약간 두려움, 약간 그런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이 이제 엄마 입장으로서는 이렇게 잘한다, 열심히 해라 이렇게 다독여주는 것만으로는 많이 부족한 것 같아서 그런 부분을 볼 때 좀 많이 아쉽습니다. 예.
아이가 한 단계 한 단계 올라갈 때마다 조금씩 늘어가는 게 보이는 그런, 그럴 때가 제일 좀 뿌듯하고요. 현석이랑 같이 다이빙하는 이제 인천 선수 중에 한 아이가 이렇게 와서 형, 우리 나중에 국대 가서 만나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어, 너무 그 아이가 기특하기도 하고 또 현석이가 조금 더, 어, 열심히 할 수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그런 모습이 너무 좋은데.
코치님도 아이들의 동작 하나하나 꼼꼼하게 체크하시는데요. 코치님은 아이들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을까요?
아직 어린데 운동이 힘들잖아요. 매일 오전 오후로 하고 하는데 어린데도 이제 이 운동 시간을 자기가 이겨내고 힘든데 따라하기가 되게 좀 마음이 아프죠, 보면. <laughs> 근데 기특하기도 하고 이제 어, 좀 다이빙이 비인기 종목이다 보니까 많이 이제 축구나 뭐 야구보다 관심이 많이 없어요. 보통에는 이제 시도에 이제 다이빙 말고 지상훈련장이 따로도 있거든요. 근데 이제 저희 부산은 그게 없기 때문에 밑에서 올라오는 애들이 이제 힘들어요. 네.
오늘은 다이빙 대회가 있는 날인데요. 전국 각지에서 온 다이빙 선수들이 모두 모이는 자리입니다. 초등부 선수들도 차례를 기다리고 있는데요. 현석이도 꽤 긴장되나 봅니다.
고등부 선수들의 시합도 이어지는데요. 꿈나무들에겐 선배들의 모습을 보며 배울 수 있는 좋은 기회입니다.
일단 선수층이 얇다 보니까 학년 학년 아이들이 또 없는 학년도 있고 어, 아이가 보고 배울 수 있을 만한 친구들이나 선배들이 많이 없음이 되게 안타깝거든요.
사실상 여러 대회를 다녀도 저희는 어떤 매체로부터 비껴나 있는 현실이기 때문에 저희로서는 사실은 어떻게 해주십시오 하고 얘기를 할 수 없는 상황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아이들이 할 수 있는 거를 못한다는 거는 말이 안 되기 때문에 최선을 다해서 아이들이 성장할 수 있는 기회를 저희 어른들이 많이 줘야 되는 게 저희의 숙제입니다.
열악한 뒷받침 환경 속에서도 다이빙 꿈나무들은 자신의 꿈을 향해 끊임없이 도전하고 있습니다.
혹시 꿈이 있어요?
다이빙 선수 크리에이터 되기요.
국가대표 되는 거예요.
꼭 해줘야 되는 얘기, 포기하지 말아라, 그 얘기를 해주고 싶습니다. 우리 꿈나무들이 가지고 있는 다이빙에 대한 사랑, 그리고 희망, 그리고 그 아이들의 목적을 꼭 이룰 수 있는 그날까지 그냥 내일만 보고 앞으로 그냥 계속해서 달려줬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우리 꿈나무 선수들 파이팅입니다.
마지막으로 저희가 찾은 곳은 체조체육관입니다. 체조는 도마, 철봉, 평행봉, 안마, 링, 마루 총 여섯 종목이 있는데요. 지금 보이는 철봉은 봉에 매달린 자세에서 진동을 이용해 연기하는 경기입니다. 가녀린 팔에서 어떻게 저런 힘이 나올까요?
일 학년 때 입학하고 체육했는데 그때 어, 선생님이 체조 재밌냐고 물어봤는데 재밌다고 해서 다니려 했는데 다니게 되었어요.
철봉에 이어 이번에는 조금 생소할 수도 있는 안마라는 종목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안마는 도중에 멈추면 감점이 되는 종목인데요. 힘들 법도 하지만 친구들의 응원 소리에 더욱 열심히 하게 됩니다.
무려 오백칠십오 센티미터 높이에 걸린 두 개의 링을 잡고 줄의 진동을 이용해 연기를 펼치는 경기인 링. 잠시 감상해볼까요? 이렇게 강도 높은 훈련을 하면 힘들지는 않을까요?
네. 훈련은 그닥 힘들지도 않았고 그냥 뭐 돌거나 할 때 재밌었어요.
이번 종목은 우리가 흔히 뜀틀로 알고 있는 도마 종목인데요. 기계체조 종목 가운데 가장 짧은 순간에 경기가 진행되기 때문에 순발력과 감각이 더욱 중요하다고 합니다. 마루는 경기장에서 공중돌기와 제주넘기, 달리기, 물구나무서기 등 다양한 동작을 자연스럽고 유연하게 연결하는 경기입니다. 이러한 종목을 준비하기까지 선수들의 부모님도 쉽지 않았을 텐데요.
항상 훈련이 고된데도 항상 잘 마무리해줘서 항상 기특하고요. 음, 혹시나 부상당할까 다칠까 그게 항상 염려되죠. 사 학년이라서 공부며 체조며 쉽게 병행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제 고학년이 올라갈수록 이제 한국 현 시점이 이제 둘 중에 하나 선택해야 되는 길이 올 것 같아요. 그때 좀 체조를 그만뒀을 경우 공부를 과연 따라갈 수 있을까라는 애로점과 체조를 계속 했을 경우 또 공부에 대한 애로점 항상 고민 안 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평행봉은 봉을 이용해서 흔들기, 돌기, 버티기 등을 연속으로 펼치는 경기입니다. 그렇다면 꿈나무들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팔월 말쯤에 있는 문화체육관광부라고 또 대회가 하나 남아있어요. 단체 우승과 그다음에 또 개인 메달.
오늘은 유소년 체조 선수들의 대회가 열리는 날인데요. 우리 선수들 지금까지 열심히 준비한 만큼 잘할 수 있겠죠?
체조대회는 총 여섯 종목을 각 팀이 배정받은 순서대로 자리를 옮겨가며 진행됩니다. 드디어 첫 종목인 도마 경기가 시작됐습니다. 승민이가 멋지게 마무리하며 좋은 시작을 알립니다. 동근이도 긴장한 표정으로 숨을 고르고 힘차게 달리는데요. 착지 실수로 놀라기도 하고 노력한 만큼 잘 되지 않아 많이 속상한 것 같습니다. 약간의 실수가 있었지만 남은 종목들을 위해 다시 한번 일어서야겠죠?
선수 종목 이동하겠습니다.
이제 다음 종목으로 이동합니다.
종목 이동. 선수 차렷 경례. 이 분 삼십 초간 연습.
긴장감 속에서 두 번째 종목인 평행봉이 시작됐습니다. 평행봉 역시 성철이가 멋지게 스타트를 끊었습니다. 두 친구 모두 초등학생이라고 믿기 힘들 정도의 역량을 보여주는데요. 동근이가 도마에서 있었던 실수를 만회하기 위해 마음을 가다듬고 다시 도전해봅니다.
조금 전 실수가 잊혀질 만큼 완벽하게 평행봉이 마무리되었습니다. 나머지 경기도 모두 잘 끝냈을까요? 드디어 경기가 마무리됐는데요. 지금 선수들은 어떤 마음일까요?
어, 도마가 제일 뿌듯했고 안마가 좀 아쉬웠어요. 도마는 제가 주종목이라서 나가서 뿌듯했고 안마는 늘 하던 건데 실수해서 그게 좀 아쉬워요. 앞으로는 내년 소년체전에서 단체 일 등 하는 거. 컨디션이 좋았어요. 종목마다 실수를 안 해서 기분이 좋았어요. 단체 일 위를 할 수 있는데 아쉽게 단체 이 위를 했어요. 체조를 더 잘하고 싶어요.
우리 선수들이 다른 시도에 비해서 좀 어린 학생들이라서 사 학년이 좀 분포가 좀 많이 돼 있고, 그다음에 육 학년 선수들은 이제 뭐 한두 종목 뛰는 선수들이 있어서 그 사 학년 애들이 어 형들보다 대범하게 시합도 잘 뛰고 실수도 없고, 그래서 응원하고 화이팅하는 모습 보니까 앞으로 좀 미래에 좀 발전이 좀 가능 좀 많이 있지 않겠나.
똑같은 마음일 거예요. 모든 지도자들이. 일단은 저도 운동을 했던 지도자이기 때문에 감정이입도 또 되고 안타까운 마음이 제일 크죠. 뭐 이번 시합 끝나고 모든 게 끝나는 게 아니기 때문에 또 내년도 있고, 이제 초등학생들이 운동한 날보다 해야 되는 날이 더 많은 아이들이기 때문에 더 잘했으면 하는 마음입니다. 음, 체조가 아무래도 좀 비인기 종목이다 보니까 초등학교를 지도하는 입장에서는 선수를 수급하는 데 가장 큰 애로사항이 있고, 체조 전공자가 아닌 선생님들이 뭐 있는 학교에서는 더 열악하다고 할 수 있죠. 그 교기 종목에 대해서 좀 관심을 조금 더 가져주시면은 또 학교에서 선수를 수급하는데 조금 더 훨씬 더 수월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그 시합이 이제 끝났는데 그 일 년 달려온다 고생 많이 했고 정신적인 스트레스도 좀 많이 받았을 건데 이제 좀 쉬면서 다시 재정비해서 내년에는 조금 더 좋은 성적이 날 수 있도록 다 같이 화이팅 했으면 좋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고, 올해는 그 예상했던 성적은 못 낼 수도 있지만 하여튼 내년을 위해서 한 번 더 힘차게 화이팅 하자고 한번 전해주고 싶습니다. 화이팅! <laughs>
너무 잘해줬고 고맙고, 뭐 아쉬운 거는 뭐 이미 지나간 거기 때문에 돌이킬 수 없으니까 뭐 아쉽다고 생각이 드는 거는 자기가 더 발전할 수 있는 밑거름이 될 겁니다. 되고, 그러니까 해주고 싶은 말은 너무 고맙고 잘해줬고 대견하다라고 말해주고 싶습니다. 화이팅!
평소 우리가 쉽게 접해보지 못한 낯선 종목일지도 모릅니다. 그 속에도 꾸준히 성장하고 있는 꿈나무들이 있는데요. 하지만 우리나라에는 비인기 종목에 대한 지원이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목표를 향해 도전하는 꿈나무들에게 큰 걸음이 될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관심이 아닐까요? 꿈을 위해 찌르고 뛰고 날고 있는 모두를 응원합니다.